어? 생각보다 안 쓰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오픈 스탠스 쓰는 이유가 선수 때 볼을 너무 과하게 쳐가지고 왼쪽 골반이 좀 안 좋아서 제가 오픈 스탠스를 쓰는데 닥터로하스 관절명가에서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하지만 좀 혼자 먹기 아쉬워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자막하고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썸네일 그대로 훅 안 나는 법입니다. 훅이 안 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채를 반듯하게 쳐야 돼요. 똑바로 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질문을 하면 골프채를 열한 시로 쳐요? 한 시로 쳐요? 어디로 쳐야 돼요? 대부분 여러분들이 배울 때는 한 시로 던지라는 말을 많이 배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한 시로 던져야 되는 이유는 대부분 초보 골퍼분들이 왼쪽 열한 시 방향으로 채를 던지니까 한 시로 던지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열한 시하고 한 시가 만나면 몇 시가 돼요?
열두 시.
그렇지. 열두 시가 되니까 그, 즉 여러분들한테 열두 시로 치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그걸 이제 점점 레벨이 높아지면서 한 시로 치기 때문에 그래요. 이 훅이 안 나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면 어느 정도 스윙의 형태가 이루어지는 건데요. 우리가 볼을 칠 때 일단 그냥 친단 말이에요. 자, 똑바로 쳐야지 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밀었어요. 골프채를 밀었단 말이에요. 근데 볼 끝이 훅이 나요. 볼 끝이 훅이 나기 시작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되게 갖냐면 이 어깨가 엎어쳤구나, 얘로 엎어쳐서 내 골프공이 왼쪽으로 가는구나, 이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생각이 조금 잘못됐어요. 뭐냐면 관성하고 물리적인 힘하고 우리가 다르게 생각해야 돼요. 자, 사람을 내가 대각선으로 밀면 대각선으로 가야 돼요. 그쵸? 이쪽으로 당기면 당겨져 와야 되고. 근데 골프공은 관성이라서 반대로 먹어요. 밀면은 팽이처럼 왼쪽으로 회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골프공이 가니까 사람들이 더 오른쪽으로 던지기 시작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볼을 한번 볼게요. 저기 오른쪽에 스윙하는 그림이 있는데 파란 선이 내가 골프채를 던진 방향이거든요. 던진 방향인데 내가 이거를 클럽을 자신 있게 못 던져서 훅이 났구나 그러고 더 자신 있게 던져 볼게요. 이렇게 던졌어요. 가운데 되게 잘 맞았는데 골프공이 이제 더 휘기 시작해요. 이게 훅의 시작이에요. 근데 제가 채를 이걸 당겼는지 던졌는지 봐봐요. 파란색이 엄청 오른쪽으로 나가죠. 이때 훅이 많이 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초보 때는 클럽을 제발 던지라고 해도 못 던졌는데 이걸 크게 던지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기거든요. 이거에 대한 첫 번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게 밀는 게 아니라 이걸 깎아친 거예요. 어디로? 오른쪽으로 깎아친 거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깎아치는데 이 원리적인 걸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채를 이렇게 반듯하게 밀면 어떻게 돼요? 노란색하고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쵸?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근데 이 노란색이 반듯하게 치려면은 사실상 채를 이렇게 쳐야 돼요. 보면은 봐봐요. 어때요? 채가 되게 반듯해지죠? 그러니까 사실상 왼쪽이 똑바로 나가면 인아웃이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당겼다고 생각하고 계속 채를 던지니까 그렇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진행 방향이 어디로 돼야 되냐면 살짝 당겨지는 느낌이 돼야 슬라이스를 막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좋은 표현 하나가 뭐냐면 당기는 게 아니라 던지는 방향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즉 던질 때 내 가슴 앞으로 던져야 되는데 이게 오른쪽 어깨나 아니면 대각선 한 시 방향으로 던지니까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던질 때는 몸 기준에 열두 시 방향으로 던져줘야 되는데 채가 한 시 방향이나 열 시 방향으로 나가 있어서 훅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볼을 치게 되면 제가 인아웃을 심하게 쳤으니까 두 개를 당겨 볼게요. 이렇게 불편하게 당겨 볼게요. 근데 절대 이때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헤드가 닫히면 안 돼요. 이러면 풀 나요. 왼쪽으로 그냥 그대로 가는 볼이 나오니까 헤드를 살짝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게 되면 이게 골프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효과가 더 먹어요. 그러니까 즉 기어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골프공을 오른쪽으로 돌려주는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파란 선을 보면 살짝 왼쪽이 나오죠. 그러니까 즉 당겨야 골프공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밀면은 왼쪽으로 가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엎어쳐서 헤드를 너무 많이 돌려서 아니면은 힙턴이 안 돼서 이런 생각을 하니까 훅이 계속 안 고쳐지는 거야. 이 지나가는 궤적이 바깥쪽으로 우리가 팽이를 이렇게 치다 보니까 훅이 계속 나는 거야. 그러면 슬라이스를 내는 방법으로 상쇄를 시켜야 돼요. 자꾸 이런 식으로. 그런데 대부분의 레슨이 슬라이스의 방지 레슨이니까 그걸 따라 하는 것보다는 그걸 반대로 해보시든지 아니면은 우리는 과감하게 조금 몸 안쪽으로 당겨서 던져야 훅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연습을 하실 때 꼭 이렇게 해보세요. 아까의 동작은 이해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였고 사실상 골프채는 살짝 왼쪽으로, 즉 내 골반 쪽으로 던져야 되는데 옆에서 보면 골반 쪽으로 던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상당히 저 오른쪽에 있는 기둥 방향으로 던지게 되다 보니까 이거는 훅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단계 더 들어가면 안쪽으로 넣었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온 거야.
음. 그렇죠. 진화가 되면 거기까지 가도 되죠.
네, 백스윙 할 때에 사실 백스윙 방향도 조금 체크를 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거기도 굉장히 좋죠.
그에 대한 언급은 안 해주세요.
그래서 요걸 한번 보고 갈게요. 하나는 의도적으로 팔로우를 노란색을 따라서 반듯하게 밀어볼게요. 노란색을 반듯하게 따라서 밀면은 자, 상당히 가운데 맞았지만 골프공이 왼쪽으로 회전할 수, 이렇게 왼쪽으로 회전하는 거예요. 이게 클럽을 던진 거거든요. 어.
아, 드로우를 내려면
그치. 드로우를 내려면 억지로 이렇게 쳐야 파란 선이 살짝 대각선으로 나가죠. 자, 그러면 더 크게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걸 억지로 약간 바깥쪽으로, 즉 어깨 방향의 한시 방향으로 채를 강제로 던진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이거 봐봐요. 어때요? 파란 선이 오른쪽으로 크게 던지니까 우리가 사실 팽이를 이렇게 친 거랑 똑같거든. 탁구공을 이렇게 친 거랑 똑같거든. 그러니까 왼쪽으로 회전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저거를 상쇄시킬 수 있는 방법은 채를 왼쪽으로 던지는 거야. 그러면 슬라이스가 나는 사람들은 주로 어떻게 던지겠어? 왼쪽으로 던지는 거거든요. 자, 왼쪽으로 클럽을 여러분들이 엎어친다는 느낌까지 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거 봐봐요. 골프공 봐봐요. 먼저 어떻게 휘어요? 오른쪽으로 휘죠. 지금 요것도 나올 건데 이게 파란 선을 봐봐요. 어떻게 들어와요? 저렇게 들어와야 골프공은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골프의 초보분들은 슬라이스를 out-in, 즉 몸 바깥의 형태에서 왼쪽으로 나오는 거고, 대부분 훅이 나는 사람들은 몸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나가는데, 이게 사람이 심리적으로 밀어서 밀어서 슬라이스가 나고 당겨서 훅이 나는 것 같잖아요. 그걸 물리작용이거든요. 내가 힘 방향을 밀었으니까 밀릴 거고 당겼으니까 당겨진다고 생각하는데, 골프공은 관성이라서 반대로 나와요. 밀면 왼쪽 회전하고 당기면 오른쪽 회전하는 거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즉 훅이 나시는 분들은 어, 내 어깨가 안 나와서 더 채를 자신 있게 던져야지 그러면 더 훅이 심해지는 거야. 그래서 더 과감하게 깎아치든지 아니면은 왼쪽으로 자신 있게 던져줘야 되는데, 아까 피디님이 한 말이 되게 중요해요. 이게 프로들은 클럽 패스라는 걸, 저 궤적을 정리할 때 어디서 하냐면 허리에서 정리가 돼요. 여기서 뒤에서 시작하면 이건 아무리 당겨도 던져지게 돼 있고, 밖에서 시작하면 대부분 당겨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훅 나시는 분들은 shallowing 하다가 훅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채를 뒤로 떨어뜨려서 던져야 돼요. 이게 훅이 제일 많이 나는 스킬이거든요. 근데 느낌상 채가 어디로 날아가요? 안쪽에서 밖으로 던지니까 오른쪽으로 날아가니까 아, 이러면 훅이 안 날 것 같거든요. 그게 점점 심해질 때 훅이 나니까 그런 분들은 채를 체크를 해보면 똑바로 떨어지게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뒤로 떨어지는 거죠. 클럽이. 옆에서 봤을 때 선수들이 보면은 옆에서 보면 샤프트가 내가 원하는 방향을 보게 돼 있는데 그게 아니라 뒤에서 바깥으로 치면, 감독님 이렇게 치면 어디로 갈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더 이걸 심하게 하면서 훅이 나니까 여러분들 훅이 나신다면 클럽이 뒤가 아니라 똑바로 떨어져서 살짝 당겨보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볼을 점점 스트레이트로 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꼭 연습해 보세요.
이게 훅 치시는 분들이 제일 사고가 뭐냐면, 훅 치시는 분들은 되게 공감할 거예요. 뒷땅은 진짜 많이 쳐요. 탑핑도 많이 나와요. 왜냐면 뒤에서부터 긁어 들어오기 때문에 엘보가 많이 터지거든요. 그러실 때 꼭 이런 관절면가를 하나 챙겨 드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볼 치는데 퍼포먼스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벤트 확인 방법은 자막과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근데 이게 환도 있어. 이거는 사무실에 놓고도 먹겠다.